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서 김선호 닮은 꼴 <laughs> 유튜브 콘텐츠 하나 찍자고.
아, 우리 김선호 아, 나로 되겠어, 근데 약간.
안 되지.
아니,
내가 이제 고대로 채널 뭐 고대로 연대로 두 개의 채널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업로드를 안 하더라고.
아, 그게 뭐 사실 그 좀 컨텐츠만의 문제는 아니고 여러 사정이 있었어.
어,
좀 사정이 있어가지고 그 남자 있잖아.
어.
자고 있어 집에서.
예, 그런 부분도 있고 연대로에서는 이제
연대로는 이제 차별화를 두려고 뒤에 뭐 이름 하나 붙인 건데. 아무튼 아 이게 실패야? 실패야? <laughs> 아니, 야, 처음에 고대로를 할 때는 좀 뭔가 좀 이렇게 없었던 걸 해보자, 현실 고증을 해보자. 근데 약간 그게 씨알도 안 먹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좀 최대한 학벌을 팔아보자. 그래가지고 조금씩 먹히기 시작했는데 이제 집에서 자고 있으니까 더 이상 진행을 할 수가 없었지.
고대로 채널이 <laughs> 긴 열정 채널이지 않나.
아, 긴 열정.
발로 풀어서 토익 몇 점 맞는지, 소주 종류별로 나열해서 어떤 소주인지 알아맞추기. 너무 추억팔이 채널인 것 같기도 하고.
사실 자신감을 잃었어 약간. 왜냐면은 이제 학벌 뭐 한다고 해도 뭐 연고 TV, 뭐 민민민우 뭐 이런 분들 있는데 진입장벽이 높다. 내가 뭐를 하겠니?
그래서 땀된 유튜브 라이프를 위해서 유튜브 콘텐츠 하나 찍자고.
아, 나로 되겠어 근데 약간.
안 되지. 어떤 콘텐츠냐. 그래서 오래됐지만 너가 고대 홍보대사 한 것도 있고, 더 오래됐지만 과외했던 경험, 그거보다 더 오래된 너 고등학생 풋풋했던 시절 떠올라?
대충 기억나. 기억력은 되게 좋아. 약간 장점이 있다면 기억력 되게 좋아. 보드게임 이런 거 잘하거든. 바둑 아마 5단이야. 어렸을 때 좀 했었거든. 그런 약간 좀 나쁘지 않지.
살짝 닮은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.
<laughs> 무슨 사람?
<laughs>
무슨 소리 하려고 또 약간 불안하게 또 약간.
1박 2일에서 지금 한창 인기를 얻고 있는 김선호라고 혹시.
딘디? 아, 무슨 내가 무슨 아, 이거 미쳤나 이제? <laughs> 미쳤냐?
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서 김선호 닮은 꼴 <laughs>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서 그런 요즘 아이들의 고민 해결이라던가 너의 그때 그 시절 정보를 제공을 해주는 한번 도움이 되어보는 콘텐츠를 찍어보는 게 어떨까?
아, 우리 김선호 고민 해결. 아니 뭐 나는 뭐 사실 그 너가 이렇게 뭐 갑자기 그 뭐 하자고 해가지고 나는 뭐 고맙지, 고마운데 그게 될까? 난 확실해 이거?